쥐도리입니다. 어, 선수 조합을 좀 하려고 합니다. 필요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트레이드가 되는 게 어디 보자. 그냥 조합할게요. 음흠. 자, 플래티넘. 일단 삼성은 혹시 모르니까 놔두고, 자, 히어로부터 하고 플레 하나. 김동진, 백정현 좋죠. 백정현 저한테 있으니까 초월 돌파를 할 수 있죠. 그런데 안 나오죠. 이렇게 삼성은, 삼성은, 삼성이 왜 이렇게 많니? 이병규 골든글러브. 그리고 저는 공팔 년도, 공팔 년도 투수가 필요합니다. 아, 까비 안치홍. 요새 골든글러브 얻기가 힘든데. 김용국이 의외로 저한테는 많이 나와요. 예, 김용국. 자, 이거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이것도 필요 없는데. 다 갈아버리자. 일단 공팔 년도 투수가 필요하다는 거. 왜냐면 시그니처 때문에. 자, 이것도 그냥 갈아버릴게요. 필요 없는 건데. 그쵸? 왜 이렇게 능력치가 좋, 좋니? 이중화. 음, 오재원. 테임즈. 테임즈를 갖고는 있는데 이거 초월 돌파를 할지 말지 고민스럽네요. 지금 당장 뭐 써먹을 건 아닌데. 자, 이중화 누군데 왜 이렇게 능력치가 좋니?
아, 커리어 하이. 그쵸. 자, 다시 또 조합을 가죠. 그냥 돌려버립시다. 강병규, 강봉규 필요합니다. 강봉규, 김대한도 있으면 좋고, 강봉규 안 나오죠? 역시. 양준혁은 놔두고, 브리또 골든글러브네? 삼성 연도가 맞아야 되죠? 그래도 안 나오죠. 나지완. <clears throat> 다 갈아버립시다. 쓸만한 게 없네요. 투수로 갈아타면 임창용. 임창용은 나중에 두고두고 엄청나게 모아놨거든요. 임창용은 두고두고 모아놔서 딴 게 나오죠. 자, 갈아버려. 뭐 안 나오나? 장필준 갈아버려. 정학수 다 필요 없는 거. 송승준. 이승엽은 이제 삼십 레벨 됐으니까 필요 없죠. 갈아버려. 양준혁도 갈아버려? 갈아버려. 골든글러브 이승엽이 나왔네요. 필요 없는데 이제. 왜냐면 이승엽 이천십오 골든글러브가 있거든요.
박지철. 스페셜은 이렇게 갈면 히어로가 하나씩 떠요. 자, 이거는 필요 없고. 아하. 잠시만요. 우리 집 강아지가 똥을 쌌어요. 똥을 닦아줘야 돼. 이리 와. 이리 와봐. 똥꼬 닦아줄게. 어이구, 어이구. 잘했어. 맨날 밖에서만 싸다가 이제 집에서도 싸는 훈련이 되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비가 오나 태풍이 불어도 산책을 나갔어야 되는데. 공팔 년 없죠? 손민, 와우, 손민한. 근데 연도가 안 맞다. 공팔 년 없니? 없네요. 손을 핥어 왜? 박세혁. 코치도 다 갈아버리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다 갈아버리고. 강봉규 필요하다니까? 좀 주면 안 되겠니? 안 주네요. 이 코치 다 갈아버립시다. 일단 스페셜부터. 우와, 엄청나구만요.
심창민, 나 필요한 것 같은데. 심창민 이천십육이 커리어 하이였네요. 야, 근데 진짜 필요한 거 하나도 안 준다. 나 필요하다고 말하잖아. 채태인, 채태인은 필요하죠. 말하면 뭐해, 안 주는데. 어, 주네. 이제 삐졌다고 주는 거죠. 버나디나 이천십칠 년도. 오, 골든글러브 버나디나 뽑았어요. 이거 스크린샷 되니? 안 되니? 어쩔 수 없지. 우와, 어우, 엄청 많네. 우즈도 있고 손아섭도 있고. 야, 손아섭 좋아. 다 갈았죠? 필요 없는 건 싹 다 갈아버립니다. 공팔 년도 투수가 필요한데 혹시 모르죠? 갈아버렸을지 제가 모르고. 자, 그러면 채태인 한번 보죠. 채태인 이십육 렙이고요. 초월 돌파를 하려면 채태인이 세 명이 필요합니다. 세 장이 필요해요. 그러면 이름으로 보면 채태인은 치읓이니까, 여보세요? 왜 없니? 왜 없냐? 나 근데 김용국은 왜 모아놓고 있지? 이유는 알 수 없고요. 일단 채태인 넣어놓고요. 백정현이 두 명 있네요. 임창용 엄청 많죠. 장원삼이 있고요.
박성민도 있고요. 박해민도 있는데, 자, 백정현 한번 보죠. 백정현 이십사 렙. 그럼 초월 돌파를 하려면 세 장이 필요하군요. 아까 세 장이 있었나? 한번 볼까요? 이름으로 백정현 두 장 있고, 그 재료 하나 쓰면 되죠. 그쵸? 초월 돌파 갑시다. 차우찬도 해야 되고요. 자, 이거 하나 올리고. 스타가 너무 많이 들어. 자, 이제 강화해야죠. 돈이 너무 많이 들어. 백정현 상세 보기, 선수 강화, 횟수 강화. <clears throat> 결자 해지부터 올려야겠죠? 쭉쭉 빨아먹는구나, 아주 돈을. 이야, 삼만 삼천 원씩 쭉쭉 먹는구만. 너무하는 거 아니야. 어, 한 번 됐어. 또, 또 빨아먹죠. 오케이. 눈밑 새끼 사십구만 오천 원을 받아먹었어. 이 권영호를 쓸 게 아니라 결국엔 장원삼을 나중에 넣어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지금 이 투수를 어떻게 해야 할지, 일, 그 중계 투수를요, 순서를 어떻게 잡아야 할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사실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이 좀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